예성이 엄마랑 함께하는 스트레칭 코린.
맞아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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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늘은 엄마랑 아기랑 할 수 있는 운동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바로 맘앤베이비 씨퀀스. <laughs> 자, 그러면은 첫 번째 거부터 해볼까요?
네.
좋아요? 준비가 됐어요?
네.
네, 좋아요.
전 남자입니다.
네?
전 남자니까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남자니까 운동 마음대로 해도 괜찮아요.
아, 그래요? 운동 잘할 수 있어요?
그럼요, 자신 있죠?
네. <laughs> 그러면은 누워서 할 수 있는 운동으로 먼저 해볼게요.
우는 건 어려운데.
네. 예성이는 지금 6살이라서 몸무게가 많이 <laughs> 나가요. 그래서 엄마가 <laughs> 같이 운동하기 힘들긴 하지만,
21, 14kg거든요.
네. <laughs> 네. 하지만 좀 더 어린 친구들하고 같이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힘을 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제가 더 커요.
자, 이쪽으로. 자, 많이들 하시는 동작이에요. 브릿지 자세. 브릿지 자세를 할 건데요. 자, 누운 상태에서. 자, 누운 상태에서 해주시는 거고요. 예성이 따라 할 거예요?
네?
<laughs> 자, 누운 상태에서 자, 힙을 말아 올리면서 복부에 힘을 주고 다리는 어깨 너비 정도 벌려주시고요.
배꼽을 빼고. 그거 어렵다.
그쵸? 그리고 다리가 많이 나가지 않게 좀 최대한 당겨주세요. 당겨주고, 자, 척추를 하나하나 말아 올리는 기분으로 눌러주시고, 자, 엉덩이부터 복부 힘. 그쵸. 요때 이제 어깨 부분은 땅으로 자꾸 눌러주시려고 해주셔야 되고요. 복부랑 둔근, 엉덩이랑 힘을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허벅지까지 힘이 들어가실 거예요. 그쵸? 그리고 그치.
진짜 힘이 들어가.
척추를 하나씩 하나씩 말아서 내려주시는 브릿지 동작이에요. 자, 우리 아들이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여기 누워보세요.
어디?
자, 여기 엄마 쪽으로 머리하고 누워보세요. 저쪽으로. 다리하고. 자, 엄마가 방금 설명했던 동작을 아들을 한번 해볼게요. 자, 다리 무릎 쫙 해주시고 손 양옆 네, 해주시고요. 자, 엉덩이를 힘주면서 복부 힘. 그쵸? 복부에 힘주시고 엉덩이 힘주면서 허벅지를 버티시는 거예요. 그쵸? 이때 허리가 엉덩이가 빠지지 않게 엉덩이 힘.
배는 하지 마세요. <laughs> 자, 배는 하지 마세요. 자, 힘! 복부에 힘! 그쵸? 이때 어깨 눌러주시고 손 양옆에. 그쵸? 다시 그러면서 등부터 하나씩 붙여서 내리는 거야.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마지막에 엉덩이까지. 그쵸? 다리 좀 벌린 상태. 무릎 흔들리지 않아요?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엉덩이 말아서 올려보세요. 천천히 올리세요. 위로. 옳지. 옳지. 일자로 만들어야 돼. 그쵸? 이렇게 버티기. 허리 빠지지 않게. 허리 그렇게 위로 올라오면 안 돼요. 배 내리고 일자. 그쵸? 엉덩이 힘주고. 그쵸? 이렇게 해서 버티기. 천천히 내려오고. 자, 이 동작을 엄마랑 아이랑 같이 할 수가 있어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자, 엄마 배 앉아볼까요?
그거 아니야? <laughs> 내가 목표 나가서 안 될 것 같은데.
엄마 배. <laughs> 네, 예성이는 21kg라서 조금 힘들긴 하답니다.
11도 넘어요, 사실.
네, 여기 앉아보세요.
힘을 다해서.
자, 앉아서 안 돼요. 힘을 다해서 앉으면 안 돼요. 더 작은 아이랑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엄마는 벌써 힘이 들지만 해보겠습니다. 자, 복부에 힘 주고, 자, 조금씩 말아서 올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면서 천천히 말아서 내려오면서 복부 힘 차렷. 옳지. 허리 펴고. 그쵸. 허벅지 운동 천천히 내려주시고 다시 올려서 이때 어깨도 눌러주셔야 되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내려와 주시는 거예요. 좋아요. <laughs> 자, 옆으로. 자, 이번에는 또 한 가지를 해볼게요. 자, 많이 하시는 동작이에요. 애기들 비행기 태워주는 동작. 예, 그 동작을 하면서, 자, 엄마 양손. 자, 애기라고 <laughs> 생각하시고 <laughs> 예성이는 애기는 아니에요. 형아예요. 그죠?
네.
네, 이 동작은 Kiss Baby. 뽀뽀 베이비?
아니.
아니에요?
응.
자, 뽀뽀 베이비 동작을 해볼게요.
먹으래비.
하나, 둘, 뽀뽀. 자, 지금은 입귀에 닿으면 안 돼요. 그쵸? 코로나 때문에 엄마 코에다 뽀뽀를 해볼까요? <laughs> 코에다가. 자, 시작. 뽀뽀! 오, 좋아요. 천천히 내려오시고 다시 뽀뽀. 오, 좋아요. 이 동작은 이제 neck flexor 동작이라고 해서 목을 아이 쪽으로 시선을 올려주시면서 요때 어깨 내려주시고 복부에 힘이 들어가요. 그래서 복근 운동을 하실 수가 있어요. 한 번 더. Kiss Baby.
<laughs>
둘. 생각보다 엄청 힘들답니다. 그죠?
왜요?
네.
작은 애기보다도 힘들죠.
네. 여기서 출발!
이건
비행기!
내가 발레인데 날리다 발레.
네. 엄마 다리가 엄청 힘들답니다. 복부에도 힘이 들어가요. 허리가 뜨지 않게 해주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그쵸?
알겠습니다.
좋아요. 다시 한 번 더. 그 다음에 마지막.
창피해.
자, 엄마한테 누워보세요.
어디요?
엄마한테. 아이를 위에 얹어주시고 릴렉스 해주실 거예요. 릴렉스. 엄마 심장 소리가 들리나요? 네? 엄마 심장 소리.
네. 네, 들려요.
그렇죠. 이게 릴렉스 동작. 엄마를 꼭 안아주세요. 꼭. 눈을 감으세요. 좋아요. 엉덩이 도구 있으신 분들은 도구를 껴주시고, 저는 둥근, 우리 아들도 둥근, 그죠?
네?
네? 자, 이 상태에서 자, 엉덩이 다시 브릿지 자세 해볼까요? 엉덩이 말아서 올려주고, 올려줬어? 공은 냅두고. 좋았어요. 하면서 엉덩이 눌러서 내려주세요. 공을 꼭 누르세요, 엉덩이. 하고 있어요? 한 번 더! 엉덩이 올려서. 그치? <laughs> 내리고. 자, 그 다음에 공을 몸에다가 막 껴가지고 눌러줘. 옳지. 그렇게 쭉 뻗고 있을까, 우리? 엄마도 릴렉스. 등으로도 올라가 볼까요?
글.
우와, 대단하다.
응? 아니요. 가슴에 힘을 나서 이 몸 힘을 다 등에 닿았다.
줄 수가 있어요. 좋아요. 자, 인사하러 갑시다. 갈까요?
아파요.
앞으로 인사하러.
어? 왜 머리가 둥둥 떴지?
응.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뿌잉뿌잉.
응.
예상튜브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을, 알림 버튼도 이번에는 꼭 눌러줘야 돼요.
알림 버튼?
아니.
알림 버튼도 알아요?
그럼요.
오. 최고.
뻥이에요.
<laughs> 안녕. 다음에.
좋아요랑 구독만 눌러줘도 되죠? 알림 버튼 안 눌러도 돼요.
<laughs> 알겠어요. 안녕.
안녕.